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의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의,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영상으로 예배드리나 이곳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신명기는 말씀을 따라 살아라, 규례를 지켜라 라는 말씀으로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어, 이제부터 이제 신명기 십사 장이 되어서부터 이제 드디어 그 규례가 무엇인지 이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어, 이제 그동안은 뭐 이제 그래도, 어, 이제 예배를 드려라, 또 뭐 우상을 철폐해라 라고 말했지만 구체적인 그 규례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어, 오늘 첫 말씀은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예배에 대한 가장 먼저 말씀하신 규례는 예배고요. 그 예배 안에 이제 구체적인 예배들의 종류와 제물을 드리는 방법, 또 제사를 드리는 방법들을 이제 알려주시는데 그 예배의 첫 번째는 또 십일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너는 마땅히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마땅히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꼭 십일조는 드려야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하면서 얻게 되는 십일조나 처음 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의미하고요. 십일조는 사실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니까 우리가 얻은 그 이제 그 농사를 지었거나 이제 그런 곡식의 십분의 일을 드린다는 거 굉장히 많은 양인데요. 어, 이것은 어, 처음부터 이제 적은 양부터 훈련하지 않으면 참 쉽지 않은, 참 하나님께 드리기 힘든 양입니다. 어, 십분의 일, 나중에는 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십분의 일을 드린다는 것은 더 힘든데요. 어, 십분의 일을 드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냐면 어, 모든 것이 어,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꽤 많은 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건데, 어, 사실, 어, 이거는 우리가 내 것 중에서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의 것 중에서 십분의 구를 제가 가지고 나머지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 것에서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중에 십분의 구를 어, 내가 가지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 십분의 일을 드려서, 어, 성전을, 어, 잘 운영할 수 있도록, 성전을 관리하고 또 성전에 드리는 예배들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레위인들이 그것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어, 드리는 것이 십분의 일, 십일조인데요. 어, 십일조는 또 이렇게 훈련이면서도 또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는 고백인데요. 어, 다 하나님이 주신 것, 또 하나님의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건강, 나의 물질. 그래서 우리가 이 십일조는 물질만이 아닙니다. 나의 건강의 십분의 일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자녀의 십분의 일도, 나의 시간의 십분의 일도, 나의 모든 것의 십분의 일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어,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십일조인데요. 이 물질로 하는, 어, 우리 고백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이 십분의 일, 십일조를 드리는 것인데요. 물질만 하는 것이 아니라 늘 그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십일조이고, 그래서, 어, 우리의 모든 것, 아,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모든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또 물질을 드릴 때마다, 또 이렇게 십일조를 드릴 때마다 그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러면서 어, 이제 매년 드리는 십일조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보면 삼 년 끝에 드리는 십일조라는 십일조가 또 나옵니다. 이게 신명기에 나오는데요. 이걸 이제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라고 해서, 어, 제이의 십일조라고도 부릅니다. 어, 그래서 삼 년마다 드리니까 삼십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어, 십분의 일인데 삼 년마다 드리니까 삼을 곱하면 삼십분의 일이 되어서요. 어, 한 달에 하루치를 드리는 겁니다. 그죠? 어, 삼십 일 중에 하루치, 그러니까 삼십분의 일. 그래서 이것을, 어, 이제 드려가지고 이것은 그 성전으로 갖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성읍, 자기가 거주하는 성읍에, 어, 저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뭘 하냐면, 어, 거기에 있는 객들, 고아와 과부들, 그러니까 이제 가난한 이웃들이, 어, 먹을 수 있도록 이제 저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즘 우리가, 어, 우리로 본다면 구제헌금이죠. 구제. 그래서 삼십분의 일을 이제 구제헌금으로 드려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 한 달치 중에 하루치는 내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의 것이다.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내게 맡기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한 달치 중에 하루치는 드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도 꽤 많은 양인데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해 두셨습니다. 아, 매년 십분의 일, 이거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 그 다음에 한 달에 하루치 삼십분의 일은 우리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드리는 것. 이렇게 양을 정해 주신 것은 십일조와 이 제이의 십일조, 삼십분의 일 조인데, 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하시, 하게 하셨습니다. 절기 때마다 우리가 갖고 오는 게 있거든요. 화목제물로 갖고 오는 게 있는데 그것은 형편에 따라 할 수 있도록 그건 자유롭게 놓아두셨고요. 또 번제나 이런 걸 드리면서 헌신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을 때 드리는 것도, 어, 정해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것들은 또 우리가 기쁨을 할 수 있게 해 주셨는데, 어, 이런 걸 통해서, 어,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또 이웃을 위한 것, 또 우리가 기쁨으로 또 자유롭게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이것은 우리의 몫 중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중에서 하나님의 몫이 있고 이웃의 몫도 있다라는 것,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중에는, 어, 하나님의 것도 있고 또 이웃의 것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또 남자들, 남들과도 함께 나누고 또 보살펴라는, 어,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늘 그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돌봐주셔서 이렇게 살고 있고 하나님이 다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아, 살고 있습니다. 아, 이 다 모든 것 하나님께로 왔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고백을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아, 또 삼십분의 일은 이웃을 위하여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머지도 또 하나님 채워주십시오라고 하면서요.
어, 마지막에 어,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어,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다 내 것이다 욕심내면, 우리가 우리 아이들 키울 때도 그렇죠. 욕심 부리는 아이. 그러면 이제 부모 입장에서도 아니면 어른들 입장에서도 아이고 저런 아주 야속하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어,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몫을 드리고 또 이웃의 몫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 손이 하는 모든 범사에 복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때 우리가 하는 어떤 물질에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고요. 모든 일, 범사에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내 삶의 물질만 이렇게 나누라는 게 아니라, 물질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것이 있고 또 이웃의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라라는 의미인데, 그 고백으로 또 하나님 앞에 더 크신 복을 받고 더 많은 것을 감당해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예배가 가장 우선됩니다. 하나님 먼저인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늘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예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이 또 오늘도 이렇게 한 주도 이끌어 주셨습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예배를 늘 기쁘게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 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라는 그 고백과 또 그 중에 하나님의 몫이 있고 이웃의 몫이 있다라는 것 늘 기억하며 나눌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채워주시는 복도 누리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 풍성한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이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이 이웃을 위하여 쓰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너무나 많이 안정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십구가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우리 모든 것 하나님 지켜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도 하나님이 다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릴 때마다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의 고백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매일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다 하나님이 해주셨습니다. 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중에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것이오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모든 것 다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 주옵시고 또 우리의 한 달에 하루치는 우리 이웃을 위한 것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이웃과 이웃을 돌아보게 하시며 나눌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의 헌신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은혜 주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쓰게 하시고 또 이웃을 위하여 이 지역을 위하여 하나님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때문에 이 상일동이 복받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이 그 혜택을 받게 하시며 또 하나님의 나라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돌아오게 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하나님 그 규례와 그 말씀들을 하나님 구체적으로 하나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한 그 규례가 예배의 규례이고 그 예배의 규례 중에서 가장 먼저는 십일조의 규례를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물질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해주셨다라는 그 고백 가운데 하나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고백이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십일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건강과 물질과 자녀와 시간과 그 모든 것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십분의 일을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구제, 하나님 또 삼 년의 십일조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것 중에 하나님의 이웃의 몫이 있다라는 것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만을 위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하여 나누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만큼 하나님 기쁨으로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하는 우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범사에 하나님 복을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로 드리고 이웃의 것은 이웃에게 나눌 수 있을 때 하나님이 복 주셔서 더 크신 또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그 은혜도 그 복도 누릴 줄 믿사오니 건강의 복도 누리게 하시며 우리 자녀들의 복도 누리게 하시고 물질의 복과 시간의 복과 그 모든 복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어, 우리 교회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우리만 하나님 누릴 것이 아니라 이웃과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밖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하시며 많은 영혼들에게 이 지역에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때문에 이 지역이 복을 받게 하시며 상일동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구원받는 그 영혼들이 많아지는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 세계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서 많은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만 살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밖으로 나가 하나님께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까지 감당해내는 그런 구제와 선교와 모든 역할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로 성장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